했던 것들이 다 있어요. 그러면 그때 나의 생각한 이 주제를 보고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떤 실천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떠한 행동을 할 수 있을까? 요걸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적는 거는 끝나고 집에 가서 적어볼게요. Window panning이라는 기법은
네.
이처럼 가운데다가 주제를 적어요. 주제를 적고 내가 행동하고 싶은 거다의 실천 사항들을 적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8가지로 생각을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의 확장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리더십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친구들이 나중에 다른 주제에 대해서 뭔가 생각을 더 키워야 할 때 이런 방법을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집에 가서는 나만의 window panning을 만들어 보고요. 쉬는 시간 10분 드릴게요. 지금이 47분 맞죠?
네. 선생님.
55분까지 3시까지 쉬는 시간을 줄게요. 자, 3시에 봐요.